숨을 깊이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이제 오 일째 되는 날입니다. 서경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아는 것은 어려운 것이 아니다. 알고 있는 것을 실행하는 것이 어려운 것이다. 네, 우리는 생각 따로 행동 따로 하게 되겠죠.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여러분 머릿속에는 값진 구슬 같은 생각이 가득할 겁니다. 하지만 그 구슬들을 그대로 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오늘부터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행동으로 옮겨 봅시다. 그 구슬은 어느새 귀중한 보물이 되어 있을 겁니다. 우리가 바라는 새로운 세상은 생각 속에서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두 다리로 걷는 만큼, 두 손으로 일궈내는 만큼 이 세계는 넓어집니다. 합장하고 실천에 대해서 명상의 시간을 가져봅니다. 실천이란 생각한 바를 실제로 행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과 실제로 행하는 것은 매우 큰 차이가 있습니다. 백일 수행 동참자 여러분, 여러분은 잘 실천하고 계신지요? 행하다라는 것은 어떤 일을 실제로 해나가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실천이란 앎이 행으로 가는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생활에서 행함을 통해서 모든 게 이루어질 때 비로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완성되고 빛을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행하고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어떤 말, 어떤 생각, 어떤 행동에 씨앗을 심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부처님같이 해야 한다는 것이죠. 내 생각, 내 고집을 버리고 내 마음의 밭을 점점 가꾸면서 부처님 같은 말, 부처님 같은 생각, 부처님 같은 행동을 실천해 나가야겠지요. 반니온경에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래의 가르침을 항상 보물처럼 소중히 여겨 항상 읽고 외우고 생각하고 삶 가운데 실천하여라. 그러면 너희는 언제나 행복하리라. 네, 우리가 많은 걸 알고 있어도 행하지 않으면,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죠. 실천은 부처님 법을 공부하는 최고의 단계라고 하지요. 더불어 실천은 내 삶을 멋지게 가꾸어가는 수행입니다. 실천할 때 비로소 우리는 변화할 수 있습니다. 어떤 생각, 어떤 말, 어떤 행동을 하는가가 실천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나는 나와 내 주변에 무엇을 나누고 행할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해야지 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직접 행하여 보십시오. 그 작은 행동 하나가 내 삶을 바꾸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작은 미소 한 번, 따뜻한 칭찬의 말 한마디도 실천할 때 비로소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 숨을 깊이 들어 마시고 내쉬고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은 어떤가? 오늘 하루 나는 누구를 만났나? 그 사람과 나와의 관계는 어땠나? 무슨 일들이 일어났었나? 그 일들을 마주하며 내 마음은 어땠나? 네, 오 일차 수행 마치겠습니다.